정부강 윌리엄은 뉴욕을 반란군으로부터 되찾았습니다. 이제 자신을 거역한 대가를 반란 세력에게 알려주려 합니다. 더 이상의 저항을 철저히 분수하기 위해 잔혹한 파괴의 여정에 나섰고 이 원정은 북부의 유린이라 불리죠. 마을과 작물이 파괴되었습니다. 10만에 이르는 사망자가 나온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정부강 윌리엄은 무자비하고 효율적으로 새 왕조에 대한 충성을 공고히 했습니다. 허나 오래가지는 못했죠. 안정은 그 자식들에 의해 혼돈으로 바뀌고 말았습니다. 정부강 윌리엄은 1087년 서거했고 총애하던 아들이 왕위를 이었습니다. 저광 윌리엄이라 불리는 윌리엄 2세였죠. 윌리엄 2세 통치 13년에 재앙이 찾아왔습니다. 사냥 중에 그가 사망합니다. 윌리엄의 막내 동생이 대신 왕위에 올라 헨리 1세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문제가 있었죠. 당시 헨리 1세의 마통인 노르망디 공 로베르는 십자군 전쟁에 참전 중이었습니다. 잉글랜드에 돌아온 로베르는 헨리 1세가 왕위를 차지한 사실에 격분합니다. 노르망디로 돌아간 로베르는 잉글랜드를 침공해 동생으로부터 왕관을 빼앗고자 했습니다. 그러나 실패한 채로 돌아와야 했죠. 복수를 다짐한 헨리는 반격에 나섭니다. 1066년과는 반대로 헨리 1세는 도버해협을 건너 노르망디를 침공합니다. 형 로베르의 통치권을 빼앗기 위해서였습니다. 첫 번째 표적은 바이웨였죠이 부유하고 화려한 도시는 노르망디의 보석이었습니다. 헨리 1세는 도시에 대한 진군을 명령하는 것으로 원정을 시작했습니다. 바이웨는 이제 잉글랜드군의 분노에 직면하게 되었습니다. 노르망디를 놓고 버린 형제간의 분쟁 중에 헨리 1세는 여전히 로베르 공작에게 충성하는 도시인 바유 왜를 본복기로 삼기로 했습니다. 헨리 1세의 공사들은 도시 바깥에 있는 고지에 자리를 잡고 로베르 의 기병순 철대 공격에 대응하게 되었습니다. 올타리를 친의선 벤니의 공사들은 기병의 돌격에 대해 안전했습니다. 그들은 첫 순찰대를 몰리쳤습니다. Yeah, yeah, yeah. 헨리 1세가 불타는 바위회를 감상하는 동안 그에게 추가 증원군이 도착했습니다. 바위에 접근한 잉글랜드 군은 높이 솟은 돌 성벽을 보고 이것이 사람의 희망으로는 풀리지 않을 것임을 알아차렸습니다 대에게는 공성장비가 필요했고 장비를 만들기 위해서는 방어된 장비가 필요했습니다 Yeah boy. 성작작에에차차를하하위해대해장장자 해장자, 해장자,

재장장의 도움이 있으니 헨리의 보병들은 곧 공성 장비를 만들 수 있게 될 것입니다. Yes, sir. West to h a l a n That's your lay o t i m b e r a y o u work. a r e n d a y has them. h your, you. your w Eat your work. On our garage strab or And you work, eh? That should they okay. And you work eh? in the Yes, sir. Yes, sir. Understood.

Mid-force, oh, right you. <ilàn't> you? all that. Yes, eh? You got to move back now. What's our you say. we <-gan>. <laughs> <laughs> <-hack> <"S> <"S> <laughs> 헨리의 보병들은 이제 공성추를 만들 수 있습니다. 공성추는 요새의 벽을 파괴하기 위해 설계된 공성 무기입니다. 서의웨리에의문리에헨리가온 yes, 이상 그, 답을 얻어내야 합니다이제 그의 군대는 로베리, 의 공격에 대비하고 있습니다. 안 이즈, 이

Like, right B1, hey.

공성추가 있으니 이제잉글랜드군은바이웨의튼튼한 벽을 깨부술수 있습니다. <목소리도> Better speed, sir. You to work. Nice! nice. nice. We won't stay up, yeah, come on board, we got <laughs> okay. To <Stay on> the board. <laughs> oh, oh, <laughs> 바이에의성벽을 무너졌고 헨리의 병사는 마침내 도시로 쳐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로베르의 주둔군은 바이에를 지키기 위한 마지막 저항을 했지만 헨리는 무자비하게 그들을 베고 도시를 불태웠사도 마침내 도시로 쳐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Hvað? Hvað er þetta? Alls drapp! Hvað er þetta? Alls drapp! Æsaði! Alls drapp! スタート Yes, sir. Yes, sir. Hit up. Yes, sir. Ah! 이 타고 사람들이공포에 질려 도망치는 동안 헨리 일세는 형인 로베르 공작에 대한 승리감에 취해 있었습니다. 하지만 헨리 일세는 노르망디 전체가 잉글랜드 지배하들에가기전까들어가는이까지들는이 없었죠.